암호화폐와 블록체인 업계의 최신 이슈와 과거 기사를 비교해 전달하는 이슈픽 이은주입니다. 미국 재직자 중 절반 이상이 급여 지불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인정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설문조사 업체 스카이노바가 팔백여 명의 미국 재직자를 대상으로 조사한 보고서에 따르면 그들 중 육십오 퍼센트가 급여를 암호화폐로 받을 의향이 있다고 답했는데요. 매우 기꺼이라고 답한 응답자는 약 이십팔 퍼센트로 부정적인 답변을 한 응답자와 거의 비슷한 수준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 급여 옵션으로 추가하고 싶은 암호화폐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도지코인 등을 꼽았다는 점도 매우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또한 채용 관리자 이백 명 이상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는 칠십칠 퍼센트가 직원에게 암호화폐로 급여를 지불할 의향이 있다고 응답했고요. 이들 중 절반이 직원들의 암호화폐 경험을 원한다고 답하기도 했습니다. 이처럼 최근 미국 내에서는 암호화폐가 또 하나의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. 앞서 코인베이스도 이를 지원하고자 직장들의 급여를 암호화폐 계좌로 입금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코인베이스에 따르면 급여 계좌 이용자는 급여를 암호화폐나 미국 달러로 받을 수 있으며 이 계좌에서 매월 적립식으로 암호화폐에 투자하거나 암호화폐 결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. 또한 해당 급여 계좌 이용자는 암호화폐 구매에 별도 수수료가 없을 예정이고요. 이 달러 외에도 플랫폼에서 지원하는 백 개 이상의 암호화폐로 환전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 최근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재정적 이득과 소득의 다양화를 실현할 수 있을까요? 지금까지 이슈픽 이은주였습니다.